네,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집중력 뛰어난 그런 attention, 그 집중력 좋은 아이가 태어나게 하기 위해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제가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집중력은 prefrontal lobe, 전두엽이 기능을 하는 건데요. 전두엽이 사실 정말 인간으로서 해야 할 일들, 그런 것들을 정말 많이 다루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집중력이 뛰어나서 공부를 잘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사람으로서 생각하는 것, 판단하는 능력, 그리고 좀 앞을 내다볼 수 있는 능력, 이런 아주 중요한 역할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자극을 잘 주어야 합니다. 여러분, 뱃속에 있는 아이가 전두엽의 기능을 잘하기 위해서, 자, 엄마가 먼저 주의 집중하는 거를 연습을 해야 되고요. 한번 시작한 일을 끝까지 마치는 것을 연습하십시오. 그리고 좀 세부적인 사항에 주의를 기울이는 거 열심히 연습하시고 웬만하면 부주의한 실수를 저지르지 않도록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또 시간이나 공간이나 어떤 일하는 거에 있어서 organize 하는 것을 연습하십시오. 계속해서 어떤 해야 할 일이 있을 때 이것에 대해서 planning 하는 거, 그러니까 계획을 짜고 매일매일 스케줄을 만들고 해야 할 일에 대해서 things to do list 만들고 이거 things to do를 얼만큼 매일매일 했느냐 미루지 않고 계속 제대로 자기 할 일을 할 수 있는 거를 연습을 하고 아이한테도 계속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말을 해 주시면 아이가 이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 라고 알게 될 거예요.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지 않고 너무 힘들어서 임신 기간 동안 너무 힘들어서 다 미루고 안 하고 생각도 안 하고 집중도 안 하고 그러면 여러분의 아이도 그것만 배우게 될 겁니다. 그러면 나중에 이제 kindergarten 가고 preschool, kindergarten 학교 다니면서 애가 집중도 못하고 막 미루고 생각도 제대로 못하고 판단력도 없고 self control도 못하고 충동을 통제하는 능력도 없고 이러면 사실 이 전두엽이 기능을 하지 못해서 나타나는 게 ADHD나 아니면 conduct disorder, 그래서 품행장애라고 이야기하죠. 네, 그런 또 더 심각해지면 사이코패스, 예, 이런 것들의 문제를 나타낼 수 있는 부분이 이 바로 전두엽이기 때문에 전두엽이 잘 기능할 수 있도록 좋은 자극을 넣어 주어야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또 엄마가 목표, 골을 만들고 그 골을 이루기 위해서 계획을 세우는 것을 연습하십시오. 일부러 계속 연습하셔서 목표도 만드시고 계획을 만드시고 그것을 실천하는 거를 연습을 하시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또 어떤 감동이 느껴질 때 감동을 잘 느끼고 그 감동을 잘 표현하는 거, 그리고 감정을 잘 공감해 주는 거, 이거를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. 그래야지 아이도 그것을 보고 배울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충동적인 어떤 생각이 들 때 그 충동을 잘 통제하십시오. 그러면 아이도 충동 통제를 잘 할 수 있는 아이가 될 것입니다. 그리고 또 어떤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에 대해서 회피하지 마시고, 아, 이 문제를 내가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판단하는 것을 연습하고, 본인이 잘 못할 때는 주변에 그것을 잘하는 사람들에게 지혜를 구하시고, 아, 이 일은 이렇게 해결하면 되겠구나 라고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자아성찰하는 것을 연습하십시오. 항상 자기 자신이 지금 어떤 부분이 잘못돼 있고 어떤 부분은 잘했고 내가 이렇게 이렇게 더 성숙해지면 좋겠다. 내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더 깨달았으면 좋겠다. 라는 것들을 자아성찰하는 것을 연습하시면 아이도 그것에 대해서 배우게 될 것입니다. 그리고 또 미리 좀 예측하는 것을 연습하세요. 아, 이런 상황일 때 이렇게 되면 나중에 이런 일이 생길 수도 있겠구나. 그럼 내가 거기에 대해서 대비를 해야겠다라고 예측을 하시고요. 과거의 경험을 통해서도 잘 배우는 것을 훈련하십시오. 그리고 다른 사람의 감정, 다른 사람의 생각에 대해서 잘 공감해주고 그 공감을 표현하는 것도 연습하시고요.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에 대해서 내가 무슨 일을 해야 하는지 기억을 계속해서 해내. 난 오늘 이거 끝나고 이걸 해야 돼. 오늘 뭐 장 보러 가서 뭐뭐뭐뭐를 사야 돼. 라고 일부러 머릿속으로 기억하는 것을 연습하십시오. 그러면 여러분의 자녀가 판단력도 뛰어나고 주의 집중도 잘하고 충동 통제도 잘하고 정말 분석력도 뛰어나고 깊이 생각할 수 있고 정말 좋은 신중한 그런 면들을 가지고 실력 있고 능력 있는 그런 아이로 태어나게 될 것입니다. 정말 똑똑한 아이가 될 수 있겠죠. 엄마가 아이의 태 속에 있을 때 어떻게 태교하느냐에 따라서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네, 정말 이렇게 집중력도 뛰어나고 판단력도 뛰어난 그런 아이 태어날 수 있게 태교 잘하세요. 감사합니다.